또 볼까? 어디 갈 데 있나? 지옥 삼 종 도와주실 분. 팝업으로 가볼까? 근데 탱이 없을 수도 있잖아 저기.
아 맞다, 전 정가할 거예요.
아! 정가 뭐 추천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장신구 전체 해제 해제 장착 장착. 가자. <clears throat> 탱 없어. 궁수, 어? 아, 여기 탱이 없네. 탱으로 올 걸 그랬나? 나 탱 없어. 누가 탱을 할 거야? 탱이 없이. 오, 그 궁수님 아주 과감하게 먼저 선빵을. 그래도 힐러 있으니까 힐 받으면서. 음, 몹이 녹아, 몹이 녹아. 뭐 화력 좋은데? 이, 이, 이구, 이구 힐러? 오.
만성 피로 힐러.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땡겨지는 것만 잘 피하면 된단 말이야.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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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땡겨졌어. 또 땡겨졌어. 어, 또 땡겨졌어. 어. 어이구. 아이고. 얘도 삼 단 치기만 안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너무 화려한데? 어, 회오리. 안 돼! <clears throat> 오 분. 이거 삼 종 가는 건가? 밥 주겠지? 도와달라고 하신 분이? <clears throat> 어. 어, 밥도 안 줘. 아씨. 아까운 내공 반 날렸네.
뒤로 왔다가 앞으로. <clears throat> 나락. 뒤로 갔다가 앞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맞았다. 나락. 걸리나? 아이씨, 젠장. 아이고. 아, 여기 힐러 버프 좋네. 육 분 오십일 초.
레이드 상점 업데이트 이거 입문도 조각? 주나용.
<clears throat> 입문은 안 주는 것 같은데요? 어려움부터 주는 것 같아요. 갖고 입문 먼저 깨면은 어려움 보상을 못 받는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어 근데 우선은 또 봐야지 알겠죠? 얘들이 아이고 뭐야. 월요일날 딱 뛸 때 보상이 뭐 나와 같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우선은 그런 내용은 없어 갖고. 그럼 누구야? 얘 아니잖아. 얘도 아니잖아. 누구지? 얘네. 양털, 진액, 탄인가루 다 일로 했다고?
빙결술사는 진짜 노딜인가요? 세빙 있어서 어떤가 해서요.
빙결술사는 뭐라든지 간에 타직업보다 나쁘긴 해요. 근데 그냥 계속 얘기하는 건, 아이고 또 왜 줄로 도망갔냐? 어차피 석궁 아니고서는 다 거기서 거기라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내가 딜을 엄청 넣고 싶어 하면 석궁 하시면 되고, 그거 아니면 뭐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아이고 놀래라. 왜 갑자기 나로 넘어왔어? 아이고 왜 나야? 아이고. 브레이크. 야, 밥 줘. 나 이거 만들어지나? 하나를 만들어야겠다. 밥 안 주겠지? 어, 밥 주나 보다. 야, 기다려. 나도, 나도 밥 줘. 나도 밥 줘. 다 누가 줄 거야? <clears throat> 뭐야, 왜 아무도 안 줘? 아이, 안 되겠다. 내가, 내가 여행자라도 줘야겠다. 아, 나 또 여행자라도 줘야지. 이거라도 드시죠. 이래야겠다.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다 피해, 피해, 피해. 자, 자, 자. 쫄, 쫄 왜 안 와? 어? 왜 쫄 안 와? 쫄 다 어디 갔냐? 왜 안 오지? 쫄, 쫄, 쫄 한 마리 있다. 아니, 번개 치겠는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팔칠팔 님.
어, 또 나야, 또 나야, 또 나야. 여기 숨어 있어야지. 다 죽었나?
안녕하세요.
뉴심플님 어서오세요.
사제님 마비노기 가 시작했는데 고로케 무기 받는 게 좋을까요? 엠블노가다에서 받을까요?
어, 다 시작을 했다. 음, 개인적인 생각 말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하기 전에 만약에 무기 전, 무기 좋은 걸 못 먹었다 하,
네, 아직 만렙전입니다. 히읗.
하면은 저 같으면 무기할 것 같아요. 어차피 엠블럼도 삼 주면은 되거든요. 그렇게 해갖고 엠블 받으려면 삼 주 걸려. 제가 봤을 때. 안 되는 사람은 한 달도 더 걸리거든요. 그냥 무기를 빨리 받고 레이드를 빨리 가서 레이드 삼 주 정가 쳐가지고 받고, 그것도 나쁘진 않아 보여요.
감사합니다. 부캐만 전설 먹었네요.
원래 정가 우선은 엠블럼이 선택이 아니라서 무조건 그렇게 엠블럼이 좋긴 좋아요. 그건 맞는데 너무 오래 걸리니까. 만약에 지금 에픽이, 에픽이 한, 한, 한 두 개 있다 하면은 무조건 그렇게 엠블럼 가는 게 맞고, 만약에 하나도 없다 하면은 그냥 무기 미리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죽었다. 아이 죽었다. 죽는다. 어우, 어우 느려 느려.
부캐 타임어택 파티 구하기가 힘드네요. 투력이 낮아서죠. 무기 받겠습니다. 엠블 하나도 없네요. 히읗.
투력이 몇인데요? 같이 가시죠. 이거 끝나면 제가 파티 짜드릴게요. 사 분 사, 칠 분 사십 초.
원래는 레이드에서 엠블럼 선택이 없어갖고 삼 주든 한 달이든 그렇게 기다리는 게 맞았는데 지금은 삼 주 되면은 엠블럼 전설이 선택된다고 하니까 내가 삼 주 안에 고로를 못할 것 같다 하면 무기 받는 게, 무기 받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이만인데 세 번째 실패했네요.
아하. 혹시 클래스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랑 같이 도전 한번 하러 가시죠. 어차피 내일까지 깨야 돼. 깨는 게 좋잖아요.
듀블이에요.
음, 이 점 영 두불. 아유, 잠깐만, 잠깐만. 나 왜 여기, 여기 들어가지? 이 점 영 두불. 우선 저 이거 하고 나서 제가 파츠 짜드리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짜야 되지? 두불이면?
깨긴 깼는데 타임어택을 해야 다음 주 지옥이 바로 가능해서 뚫어드렸는데 사제도 좋네요. 힐러.
힐러는 그냥 무조건 제가 봤을 때 힐러는 무조건 좋아해.
서로 품앗이 할 사람도 없네요. 막바지라.
유심플님 기다리세요. 요거 하고 우리 시청자님한테 한 분만 도와주시죠 이러면 되지 않을까? 아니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공방으로 유불이라 격수분이 한 분 있어야 되겠는데 그러면?
시간 잘 겹치면 봐드림. 감사합니다. 밥은 세팅해두겠습니다.
와, 밥 세팅해둔대요 밥. 나라. <clears throat> 요즘은 데이아는 품앗이를 많이 하는구나.
부캐 세 개를 키우다 보니 너무 힘들어요.
여기 치지직에 방송하는 분들 많아요. 이게 대검전사님도 있고 고스님도 있고 또 이제 더 강하신 현질 많이 하신 형님들도 있는데 그분들한테 가서 도와달라면 거진 다 도와주던데. 쿠마씨를 방송에서 같이 하시는 게 좀 나쁘진 않아요.
부캐라 좀 그래요.
아이고. 저희 방송하시는 분들 부캐정 뭐 서로 도와주고 하거든요, 여기서. 뭐 같은 길드원들끼리 도와주는 부분도 있고. 둘 다 만나지죠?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오, 화력 좋다, 화력 좋아.
부캐도 요새는 정가시대인가요?
우선은 월요일부터 패치되고 나면 웬만해선 다 정가 치실 것 같아요. 저는 저번 주까지 그냥 다 항아리 했고 엠블럼 먹고 싶어서 항아리를 했는데 엠블럼을 어쨌든 삼 주에 한 번씩 랜덤으로 받는다고 하니까 굳이 도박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이제?
부캐들 투력 이십사만을 찍어야 살아남을 세상이라니.
아니, 투력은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자기 뻥 투력 아닌 찐 투력 이 점 이, 이 점 삼이면 이 점 사나 이 점 오나 솔직히 뭐 얼마 차이 안 날 것 같은데. 다들 뭐 방어구 강화해갖고 올리고 뭐 요 정도밖에 없는 거잖아.
우선은 제 부캐릭 다 한 이 점 이 정도인데 버스 말고 다 클리어로 깼거든요. 그리고 월요일 날이 잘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 클리어팟 가도 이제 오늘같이 마지막 날 되면은 클리어 하시는 분들이 모르는, 으아 죽었다 깼는데, 부캐릭을 많이 한다 하면 저는 월요일 날 부캐릭을 먼저 하심을 추천합니다. 본캐릭보다.
아네. 저일러분 투력이 높나요? 힐이 잘 차네.
이 점 이 점 구.
그래야겠네요. 고로케 결투 나왔는데 쓸만한가요?
음, 결투 나쁘지 않죠? 아닌가? 종결, 종결까지는 아니어도 결투 나쁘지 않지.
어쩐지 잘 차더라.
아이고, 깼는데. 우선 저 힐러님이 투력도 투력이지만 룬도 다, 룬도 다 힐 채우는 걸로 있고, 이 번 써주면, 이 번 스킬 써주면은 지금 다 만피예요. 요거, 요거 던져주면. 와, 여기 힐러님 절대 안 오네 나한테. 와, 지금 붙여주지. 궁 쏘고 있는데. 너는 죽어라 나는 몰라. 이- 이런. 이거 마지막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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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여기. 오케이.
힐러 탱커 없는 지옥팟을 한번 봐야 하는데 죽지만 않으면 피 채워준다는 위치. 키키우.
힐러 탱커 없는 지옥파? 심플님, 우리 힐러 탱커 없는 지옥파설 한번 짜볼까요? 심플님 두 번이나 죽었다는데 이거.